경기도 나라 지킴이, 경기도 나라 지킴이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중지하라! 인권 탄압! 중지하라! 가짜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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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대통령!
야, 진짜 팔 일오 우리 대한민국 일제 압제하에서 해방된 팔 일오 어, 해방된 날을 복채나 한 듯이 이 대한민국 국민들, 와, 이 가짜 정부에 대한 이 항의 절규하는 규탄하는 이 집회 대단합니다. 시민들의 연대 줄이 끊이지 않습니다. 와. 노란 봉투법으로 기업들이 전부 다 떠나고 있고 전부 다 실업 노동자들이 실업자가 되는 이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에서 한마디로 아주 빈민국가로 지금 몰락하는 이런 순간에 우리 국민들은 그냥 있으면은 사람이 양심이 없는 거겠죠.
부정선거.
아, 이거 대단합니다.
민주당 해체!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형님, 뭐, 그거 찍어?
아, 그래야죠. 좀 찍어 보내고.
네, 아이고, 힘내세요.
엄청나게 왔다, 지금.
많이 왔어요.
오, 끝이 없네, 끝이 없어.
광주에 대단하네.
어,
박 회장님, 아이고, 고생 많아요.
끝이 없네, 이거.
그래, 고생 많아요.
아, 아이고, 우리, 예, 대단합니다.
박주현 변호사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들이 외국에서 지금 보내주라 해서 내가 땀을 흘려 바로 보내주고 있고.
네, 그렇구나. 홍경 목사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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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홍경 목사. 우리 이근춘 우리 위원님, 예, 감사합니다.
건강히 해체하라! 건강히 해체하라! 건강히 해체하라! 건강히 수사하라! 건강히 수사하라! 건강히 수사하라! 건강히 수사하라!